오늘은 땅을 많이 치는 거하고 땅을 안 치는 방법이 뭐냐를 말씀드리려고 그래.
네. 땅이 많이 치는 거, 그러니까 뒷땅 치는 거 말하는 거죠.
그러니까 아니, 공을 치고도 땅이 많이 파지는 사람, 디봇이, 디봇이 안 나는 사람 차이점이 뭐냐 아세요?
아, 디봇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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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봇 많이 나는 거는 제가 예전에 그랬었는데 이렇게 찍어 치면은 많이 파지더라고요.
아니에요?
아닙니까?
네. 자, 디봇이 많이 나는 사람은 몸에 많이 붙어 내려오는 거야, 옆구리에.
예. 아, 뭐 일명 쳐져 내려와서,
채가 쳐져 내려와서. 어, 쳐져 내려와서 공을 맞추려고 하니까 공을 위에서 눌러 치는 거예요.
예.
근데 이 디봇이 안 나는 사람들은 위에서 공을 맞히게 되면 디봇이 안 나.
네네.
살짝 나고. 어, 그래서 이 몸에서 내려올 때 너무 몸에 붙어도 디봇이 많이 생겨요.
몸에 많이 붙으면은
옆구리에 붙으면 붙을수록 더 디봇이 많이 생겨요.
더, 더 많이. 뭐 하다 못해 뒷땅도 또 나오고 많이 그러잖아요.
그러니까, 아, 그 뒷땅도 많이 하면 무조건 뒷땅을, 땅을 많이 치는 사람들이에요.
네.
근데 어깨로 쳐서 골프채가 배꼽 앞으로 빠져나가면은 디봇이 나도 그렇게 심하게 디봇이 안 나요.
네.
살짝 나고 말지. 그래서 어깨 들어오는 거 헤드가 턴 되는 게 좋은 게, 왜냐면 끌고 들어오게 되면은 채 끝이 턴이 잘 안 돼요.
배꼽 앞으로. 네. 네.
그러니까 턴이 안 되는 대신 갖다 박는 거예요.
아, 예. 그렇죠.
그래서 디봇이 많이 생겨요. 근데 이제 앞으로 프로들 치는 것도 잘 보시면은 몸을 많이 쓰는 사람들은 디봇을 많이 내.
음. 몸 많이 쓰면은, 예, 예.
예. 근데 디봇을 안 되고 이 어깨가 공을 빨리 빠져나가고 헤드가 턴이 되는 사람은 디봇이 안 나.
예, 예.
예를 들어서 소레스탐 같은 애들은 그 여자, 그분은 디봇이 안 나, 거의.
거의 디봇이 없죠.
왜냐면 그분은 어깨하고 헤드로만 치니까.
예, 예.
어깨하고 헤드 잘 때려. 공만 컨택 그러니까.
저도 소렌스탐 요번에 경기하는 거 봤는데, 이래가지고 끝에다 뭐 달아가지고 이렇게 톡톡 던지듯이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어깨가 들어와서 헤드가 때리는 거예요, 공을. 컨택을.
아,
그래서 그 사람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헤드를 잘 이용하는 사람들은 디봇이 안 나.
예.
헤드가 공을 컨택을 하니까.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내가 아, 디봇을 내는 사람하고 안 내는 사람 정말 이걸 얘기를 해야 되겠다는 걸 몇 번 했는데 잊어먹었어요.
예, 예, 그러시구나.
예, 그래서 디봇을 많이 내는 사람은 몸을 많이 쓰는 사람은 디봇을 낼 수가 밖에 없어요.
많이 낼 수밖에 없고, 몸을 많이 쓰면.
왜냐면 끌고 많이 오니까. 그럼 채가 돌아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 못 도르니까 박아, 박아치는, 음, 예, 예.
못 도니까 갖다 그냥 박아치는 거예요, 그냥 공을. 그래서 디봇이 많이 생기고 몸에 붙을수록, 옆구리에 붙을수록 디봇이 더 나요.
옆구리 붙을수록.
예. 근데 배꼽을 앞으로 빠져나간 사람 약간 탑볼을 칠 망정 디봇은 안 나. 근데 뒷땅을 치는 사람하고 탑 치는 사람은 어떤 게 나냐? 탑 치는 게 훨씬 낫잖아.
<laughs> 탑, 탑 치면 좀 황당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? 훌딱 넘어가. <laughs>
그거는 탑이 아니라 채가 열려 때리는 거예요. 날로.
예, 예, 날로.
그러니까 채가 날로 맞으니까 공이 삥 하고 나가지만 위에 탑을 치는 건 절대 넘어가지 않아.
날로 때리는 거. 제가 자주, 자, 가끔 그런 실수를 하는데 그건 왜 그러는 겁니까?
그건 밑으로 들어와서 그래요. 짧은 거를.
밑으로.
예, 그것도 인으로 들어와가지고 공을 띄워 치려고 열어 때리는 거예요, 공을.
어, 위에서 때려야 되는데
채가 돌면은 탑을 칠 수가 없어.
채가 돌질 못해가지고 그러는 겁니까?
그렇지. 채를 막 끌고 오는 거야, 그게. 근데 그걸 크게 치게 되면 디봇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.
아, 크면은.
크면은. 그러니까 십 야드짜리 탑을 치는 사람들은 채가 열려서, 그리고 손에 울림이 오는 사람들, 그건 다 열려 맞는 거야, 날로.
네네. 날로, 예.
근데 위에서 탑이 맞는 거는 좀 크더라도 울림이 없어. 예. 그래서 울림이 오는 거하고 울림이 없는 탑하고는 좋은 탑하고 나쁜 탑이 그 바로 그거예요.
제가 한 이십 야드 뭐 이런 거 남겨놓고 그런 날로 치는 그런 실수를 자주 합니다.
그게 이제 어깨가 안 내려와서 그래요.
<laughs> 어깨가 안 내려가지고. 긴장하면 할수록 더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어깨가 굳어지는 거예요, 몸이. 그러니까 백스윙 어깨도 안 움직이고 때릴 때 어깨가 못 움직이니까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. 예.
어, 어깨 움직이면 크게 멀리 나갈 것 같으니까 어깨 안 쓰고 손으로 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백스윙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만큼 때려줘도 공이 안 도망가는데, 사람이 이라는 게 백스윙 십 야드 들어가겠다면 풀로 안 오잖아요.
예.
조금밖에 안 들잖아요.
네.
근데 그걸 못 때리, 때리질 못하고 겁이 나니까 노태든지 채로 때리니까 탑이 맞으니까 도망가잖아.
네. 또 반대로 확 넘어가죠.
이제 그 다음부터는 못 때리는 거야. 도망갈까 봐.
이게 많이 더 긴장돼가지고 안 되고, 그래서.
그러니까 든 것만큼 때려야 돼요. 앞으로 십 야드짜리도.